이번 시간에는 C 연산자의 그 예제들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일 예제입니다. 자, 사 다시 일 예제는 그 기본 사칙연산 예제였습니다. 대입 연산자와 같이 있는 첫 번째 변수를 선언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예, 퍼센트 연산자까지 실습을 하는 예제였습니다. 이거를 이제 실습을 위해서 복사를 해서, 복사는 안에만, 메인은 그대로 사용한다 그랬죠. 어, 안에 있는 내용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dev C에서 C에서 V 하시면 변수를 선언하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실행. 그래서 실행하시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자, 과제할 때는 이 실행 결과를 화면 캡처해서 이제 제출하시면 되고요. 자, 사 다시 이 예제는 우선, 연산자 우선순위에 관련된 연산자 우선순위와 강제 형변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나누기 할 때 정수형 변수에 넣으면 결과가 제대로 안 나왔죠. 어, 나누기 할 때 나누기는 실수형으로 바뀝니다. 그럴 때 실수형을 받기 위해서는 변수를 실수형 변수로 선언을 해줘야 되고, 정수형 변수를 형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타입 캐스트라는 걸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이었고요. 이 부분을 해줘야 한다는 거. 그리고 나누기, 나머지, 나머지 연산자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v C에서 그대로 복사해서 확인해 봅니다. 자, 변수 선언 부분 있고요. 그 다음에 실행하고 출력하고, 또 실행하고 출력하고, 실행하고 출력하고, 실행하고 출력하고, 이렇게 실행 출력 거의 이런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실행 그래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 결과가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예, 확인해서 하시면 됩니다. 어, 사 다시 삼은 대입 연산자와 증감 연산자를 실습했던 거고요. 증감 연산자에서 주의할 거는 어, 이렇게 주의할 거는 단독으로 쓸 때는, 증감 연산자를 단독으로 쓸 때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어, A 더하기 일 또는 A, A 빼기 일 이대로 사용이 되는 건데, 이게 대입 연산자하고 같이 쓰이면 그때는 조금 이제 영향이 끼칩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 다시 이였고요. 사 다시 삼이었습니다. 증감 연산자가 먼저 나왔네요. 사 다시 사, 사 다시 삼이 옆으로 옮겼나요? 자, 사 다시 사입니다. 사 다시 삼이 자, 사 다시 삼, 사 다시 삼 예제입니다. 사 다시 삼에서 주의해야 될 거는 증감 연산자였는데, 증감 연산자를 어, 여기는 같이 섞어 쓰는 건 안 나와 있네요. 뒷부분에 섞어 쓰는 게 나왔을 텐데, 사 다시 삼의 증감 연산자가 얘입니다. 자, 이렇게 더하기 오, 빼기 오, 곱하기 오, 나누기 오, 나머지 오를 통해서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복사해서 A라는 값을 이용해서 증감 연산자의 실행을 확인해 보는 예입니다.
실행한 결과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 다시 사입니다. 증감연산자. 아, 이 부분이에요. 자, 증감연산자를 단독으로 쓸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이렇게 에, 대입문하고 같이 썼을 때 B equal A, 이거는 앞에서 얘기했었죠. B는 A, A는 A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A 값의 변화가 달라집니다. 자, 이거는 B는 어, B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이건 A부터 이쪽부터 합니다. 그래서 자, A는 A 더하기 일, 그 다음에 B는 A. 자, 이 우선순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B의 값이 달라집니다. 이 부분만 어, 주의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 실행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대로 입력을 하고 실행을 해봅니다. 그러면 십, 십이 달라졌죠. 달라진 이유는 우선순위가 아, 증감을 하고 대입을 하냐, 대입을 하고 증감을 하냐, 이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사 다시 사 예제였고요. 사 다시 오 예제는 관계연산자입니다. 자, 두 개의 값의 관계, 관계라는 건 참과 거짓으로 표현합니다. 숫자는 일과 영으로 표현이 될 거고요. 같냐, 다르냐, 크냐, 작냐, 크거나 같냐, 작거나 같냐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Dev-C 입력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과 일로 표현이 됩니다. 자, 마지막엔 대입문이었네요. 자, 그 다음에 논리연산자입니다. 논리연산자는 참과 거짓의 연산자입니다. 참과 거짓은 and와 or, not으로 연산이 가능합니다. 자, 관계연산자를 논리연산자로 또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는 참과 거짓이 나오고 여기가 논리연산자가 됩니다.
해서 논리연산자, 논리연산자입니다. 어, 참과 참일 때 참이냐. 자, 이거는 and 연산자고요. or 연산자는 어, 일, 영일 때 일이 되는 겁니다. 참, 참, 참일 땐 당연히 참일 거고, 어, 거짓, 거짓, 참일 때도 참일, 참이 하나 있으면 참이니까 or 연산자. 거짓, 거짓일 때는 거짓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참과 거짓에 따른 음, 진리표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not은 반대고요. 영은 일, 일은 영. 이것도 실습을 해봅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 예제는 논리연산자 어, 예제입니다. 상수를 이용해서 또 논리연산자를 해봤네요. 자, 아까는 진리값에 의해서 이제 참과 거짓을 통해서 논리연산자를 했는데 값을 가지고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나오는가? 상수를 이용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 자, A는 백, B는 마이너스 이백입니다. and 연산자를 해보는 거예요. 원래는 참 거짓을 하는데 값을 넣을 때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보는 겁니다. 그러면 값은 영이 아니면 다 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영이 아니면 참이기 때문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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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이 돼서 일, 일, 그 다음에 not을 했기 때문에 참인 거짓이 돼서 일, 일, 영이 출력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논리 곱 연산자네요. 비트 논리 곱, 비트 논리 곱입니다. 비트 연산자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꿔서 연산을 하겠다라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어, 이론 강의를 참고하시고요. 항시 이진수, 비트, 비트 논리곱, 논리합 연산자에서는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꿔서 계산하게 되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항시 예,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십진수는 십진수 십은 일공일공입니다. 일, 이, 사, 팔이니까 팔, 일이죠. 이, 일이죠. 그래서 이거는 팔 더하기 이가 돼서 이건 십이 됩니다. 그래서 십진수 십은 일공일공으로 이진수로 바뀝니다. 칠은 사, 이, 이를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 일, 일이 되겠죠. 이거를 이진수로 바꾸면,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면 일, 영, 일, 영, 그 다음에 영, 일, 일, 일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를 AND 연산, OR 연산을 해보는 겁니다. 자, AND 연산자는 일, 일일 때만 일입니다. 그래서 영, 일, 일이니까 일, 영, 일이니까 영, 일, 영이니까 영 해서 이거는 일, 이, 사, 팔이죠. 그래서 이만 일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실행 결과 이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꿔서 비트 연산하고 다시 이진수를 다시 십진수로 바꿔야 되는 단계가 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어, 있는 연산자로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 예제는 오, 비트 오어 연산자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십을 일, 공, 일, 공, 칠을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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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면 어, 다 일일일일로 다 바뀌네요. 그래서 일일일은 십오가 됩니다. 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십은 일공일공이었죠. 칠은 영, 일, 일, 일이었죠. 이걸 비트 오어 연산자, 비트 논리 합으로 하면 일은 다 일입니다. 일이 하나라도 들어가면 일입니다. 일이 들어갔으니까 일, 일, 일. 이거는 일, 이, 사, 팔. 다 더해. 일인 경우는 다 더하는 겁니다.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하면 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어, 십 비트 논리합 칠은 어, 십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바꿔서 어, 실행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복사해서 Dev-C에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십오가 나왔죠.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다음 예제는 어, 비트 배타적 논리 합입니다. 엑스오알이라는 함수. 자, 이거는 다르면 일, 같으면 영이었죠. 비트 배타적 논리합은 예전에 수학 시간에 배웠던 엑스오알입니다. 이거는 어, 같으면 영, 일, 일이면 영, 영, 영이면 영, 일, 영, 영, 일. 이것은 일이 됩니다. 자, 이게 배타적 논리 합입니다. 이거를 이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영, 일, 영, 이건 십이었죠. 칠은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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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칠이었죠. 이거를 이제 비트 연산하는 겁니다. 배타적 논리 합으로. 그러면 다르면 일, 같으면 영, 다르면 일, 다르면 일. 이거를 이진수로 바꿉니다. 일, 이, 사, 팔 해서 더하기 합니다. 일인 경우만 더하기 합니다. 그러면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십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십삼의 결과가 나옵니다. 십, 배타적 논리합 칠, 이를 하면 십삼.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머리로는 그 실행 결과를 확인했으니까 이 부분을 Dev-C가 어떻게, C가 어떻게 표현하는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똑같이 확인되면 어, 잘 하신 겁니다. 자, 십삼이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실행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트 연산 마스크 사용하는 거. 자, 어떤 문자에 마스크를 씌우면 특별한 값만 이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럴 때 마스크 기법을 사용하는 거고요. 또 실행을 해보면, 자, A는 아까 십육 진수로 사십일이었죠. 그 다음에 영 에프 나와 있었고, 자, 이거를 마스크 했을 때 결과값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A 빼기 A 이렇게도 마스크 문자를 마스크로 표현했네요. 마스크. 여기는 영 에프 이걸로 했고요. 여기는 A 빼기 A로 했네요. 그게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가 이것도 확인해 보는 거고요. 이것도 이제 내부적으로 이진수 바꿔서 확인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교재를 참고하시고요. 실행 결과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일을 마스크, end mask, 그 다음에 or mask, 여기가 잘못됐네요. 여기, 여기, 여기가 이건 or mask니까 오로 바꿔야겠죠. 이건 파이프라인입니다. 키보드상에 돈 표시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Shift 누르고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스크는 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실행을 다시 닫고 해주시면 파이프라인 사 에프 이렇게 출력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어, 마스크도 실습을 해 보았고요. 마스크도 아까 방법으로 그대로 이진수로 바꿔서 확인하면 됩니다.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비트 부정 논리 연산입니다. 부정, 부정은 not입니다. 자, 일, 이, 삼에 대한 비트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일은 영, 영은 일로 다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어, 비트 부정 연산자가 됩니다. 거기다 이를 더하면 어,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바꾸고 이를 더하면 이의 보수가 됩니다. 십, 이진수 표현입니다. 십진수를 이진수로 표현할 때 이의 보수 방법으로 표현할 때 이런 방식을 쓰는데, 이거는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이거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 값이 잘 이해가 안 오면 이걸 좀 줄입니다. 숫자를. 숫자를 줄이면 더 이해가 옵니다. 십. 십은 숫자는 이진수로 표현하기가 쉬우니까 줄여놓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나오죠. 이 마이너스 십이라는 건 그 이의 보수입니다. 이의 보수. 이것이 왜 그런가를 십진수 십은 십진수 십을 이의 보수 방식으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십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자, 일, 영, 일, 영. 자, 이게 십이었죠. 십진수 십은 일, 영, 일, 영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거를 이, 일은, 자, 영은 일, 일은 영. 그 다음에 영은 일, 일은 영. 자, 이게 예, 부정입니다. 이제 부정으로 표현한 거예요. not을 한 거예요. 부정으로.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바꾸면 어, 일, 이, 사. 그러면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됩니다. 오, 이제 십을 부정을, tilde를 붙여서 부정을 하면, 십을 부정을, 부정을 하면 오가 됩니다. 근데 여기다 우리는 더하기 이를 했죠. 더하기 이를 하면, 그리고 다시 더하기 이를 하면 더하기 이를 해보는 겁니다. 이를 더, 이를 더하면 일 더하기 일은 영이 되죠. 이진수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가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가 일이 됩니다. 일. 그 다음에 일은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영이 됩니다. 그래서 영, 일, 일, 영이 됩니다. 이거는 일, 이, 사. 그 다음에 다시요.
자, 일, 영, 일, 영, 만약에 영, 영, 영 쭉 붙었다고 하면, 자, 이게, 이게 십이었죠. 일, 이, 사, 팔이었으니까 이의 보수 부정으로 바꾸면, 부정으로 바꾸면 일, 영, 일, 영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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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더하기 이를 하는 겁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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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에서 영, 이를 더하는 겁니다. 그때 이를, 숫자 이를 더하는 거니까 숫자 일은 이진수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더하기 하면 영 하나 올라가고 일이 됩니다. 일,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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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이렇게 이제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 십이 되는 겁니다. 여기 부정을 했으니까 여기가 어, 반대로 하면 일, 영, 영, 일이죠. 그, 이건 아닌 것 같고. 자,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이 되는 게 이의 보수로 표현되는, 이의 보수 방식으로 표현이 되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이진수로 표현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복잡해지니까 이 부분은 이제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더 이제 C에 익숙해지면 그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그냥 실행해서 아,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이 있구나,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갑니다. 너무 깊게 들어가면, 처음에 너무 깊게 들어가면 어려워지니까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C language에 대한 명령어를 쭉 훑어보는 형태로 하고 한번 반복하면서 이제 뒤쪽에 가면서 응용하면서 이런 것도 상상해야지 처음부터 하면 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그냥 실습만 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 왼쪽 shift 연산자네요. 왼쪽으로 밀었을 때, 자, 이것도 이렇게 현재 처음 초, 그 기초 단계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 기능들입니다. 비트 연산 자체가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십진 연산을 주로 사용하고요. 거의 뭐 embedded 시스템 할 때 가끔 쓰이고 지금 할 때는 별로 쓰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게 있다는 것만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A는 십인데 십을 왼쪽으로 밀었을 때 값이 어떻게 바뀌는가? 왼쪽으로 밀면 값이 커집니다. 오른쪽으로 shift 하면 값이 작아지는 거고요. 자, 십을 왼쪽으로 밀 때마다 이십, 사십, 팔십으로 증가를 했네요.
자, 왜 증가했는가는 비트 연산 그거 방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잠깐 했, 했었죠. 자, 이론 시간에 했던 어, 교재에 나와 있던 방식으로 합니다. 천일을 어, 오른쪽으로 밀기 때문에, 자, 오른쪽으로 한 칸을 밀었기 때문에 오른쪽 한 칸이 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면 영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일, 이, 사, 팔, 십육 더하면 값이 증가를 하겠죠. 또 한 칸을 밀면 영이 하나 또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렇게 증가하는 거고요. 이의 경험을 더하면 값이 또 증가하겠죠. 이렇게 해서 값이 증가하기 때문에 점점점 값이 커집니다. 그 다음 예제는 이제 오른쪽 시프트였죠. 오른쪽 시프트도 오른쪽으로 하면 작아진다 그랬죠. 이것도 확인만 한번 해보죠. 오른쪽 하고 실행을 해봅니다. 그러면 오, 이, 일 점점 줄죠. 십이, 처음에 십이라는 숫자를 오른쪽으로 시프트 할 때마다 오, 이, 일, 영 이렇게 줄었죠. 그 다음에 비트 왼쪽 시프트 오른쪽 시프트 연산자에 대해서 하는데, 이 예제는 십오 번 예제, 십오 번 예제는 선택사항입니다. 과제로는 하지 않고 이건 반복문이 들어갔기 때문에 나중에 반복문을 하고 다시 합니다. 다시 그때 하기로 하고, 반복문은 어, 이, 이 두 줄을, 이 두 명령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번 예제는 어, 과제에서 선택사항 아, 십사 번까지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십오 번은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해도 되고요. 십오 번 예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자, 일에서 오, 다섯 번을 반복하는 겁니다. 아, 이거를 shift를 다섯 번 반복, shift를 왼쪽 shift 다섯 번 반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어떻게 값이 바뀌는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shift에 따라서 값이 어떻게 바뀌는가를 확인했습니다. 왼쪽 shift 하면 값이 커졌고요. 오른쪽 shift 하면 값이 작아졌습니다. 자, 실습을 마쳤고, 그 다음에 응용 예제가 있는데, 이거는 이번에는 통과를 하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실습한 내용을 어, 여러분 학본 끝에를 참고해서 여러분, 학번이 홀수면 홀수 번호 일, 삼, 오, 십일 번까지, 짝수면 짝수 이, 사, 팔, 십, 십이, 십사, 십삼 여기까지 예, 실습 번호입니다. 짝수 자기 학번 끝자리가 학번 끝자리가 홀수면 홀수 번호, 짝수면 짝수 번호만 실습해서 어, 과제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